오늘부터 오오티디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드레스 코드가 좀 깔끔하고 formal한 그런 룩이어가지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검은색 자켓 입고 검은색 바지 입었습니다. 얼마 전에 룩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저희 프린지 자켓. 진짜 딱 지금 날씨에 입기 좋은 그런 두께감이에요. 여기 목에 단추 다 채워가지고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존오피셜이라는 브랜드 바지예요. 이것도 제가 옛날부터 진짜 진짜 잘 입었던 바지입니다. 완전 딱 떨어지는 멋있는 일자 핏입니다. 허리 라인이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특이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을 때는 좀 다른 소재가 들어가 주는 게 덜 심심해 보이거든요. 여기는 그냥 코튼 소재고 여기도 원단이 다르고 여기는 지금 벨벳 소재고 가방은 가죽이고 이렇게 되면 all black이어도 룩이 조금 덜 밋밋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깔끔하게 입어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 와우. 와. 행사 끝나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머리를 묶으면 편하게 이렇게 기댈 수가 없어가지고 운전할 때 너무 불편해요. 끝나자마자 머리를 풀어버리고 집에 갑니다. 오늘 오랜만에 주말에 놀러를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머리를 묶으려고 했는데 지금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고민 중이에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안에 그냥 흰색 브라탑 입고 후드집업 입었어요. 이거 후드 집업은 이천 아카이브 겁니다. 이천 아카이브. 여기도 프린팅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프린팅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반짝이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뒤에도 반짝이가 쫘르륵 있습니다. 지퍼 이렇게 좀 열어서 한쪽 어깨 이렇게 살짝 내려가게 이렇게 입었습니다.
약간 이런 정핏 후드집업 입을 때는 이렇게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는 애즈이프캘리 겁니다. 애즈이프캘리 거 카고 바지 제가 진짜 재질별로 깔별로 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이런 색도 나왔더라고요. 좀 시원해 보이게 멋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허리 밴딩으로 돼 있어가지고 진짜 편합니다. 모자를 쓸지 비니를 쓸지 아니면 오늘은 안경을 한번 써볼지 좀 고민이긴 하거든요. 일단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와우. 미쳤는데? 아, 왜 이렇게 맛있지? 안녕하세요. 오늘 그냥 출근하는 날입니다. 중간에 친구 놀러와서 같이 밥만 좀 먹을 것 같아요. 그냥 편하게 입었습니다. 위에 입은 티셔츠는 오들리워크샵 제품입니다. 이렇게 헨리넥인데 이게 좀 특이해요. 단추가 완전 이렇게까지 있어가지고 뭔가 좀 핏이 이렇게 딱 잡히는 느낌. 뭔가 이렇게 살짝 서는 느낌이 멋있는 것 같아요. 얇고 후들후들해가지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바지는 저희 WETTAG 추리닝 바지 차콜색 입었습니다. 진짜 편하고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오늘 룩의 완성은 이거 안경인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가방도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세릭 가방 맸습니다. 아직 약간 잠이 덜 깬 것 같아요. 얼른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오늘의 출근 룩입니다. 위에는 저희 WETTAG 밴딩 top 입었습니다. 아주 귀여운 색조합의 티셔츠예요. 여기랑 팔이랑 이렇게 한 번씩 딱딱 끊어지는 게 멋있어요. 바지는 완전 블랙보다는 좀 이런 계열 색이 어울려가지고 저희 카고 바지 입었습니다. 너무 멋있게 잘 만들었어요. 화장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너무 귀찮거든요. 일단 챙겨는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또 요즘 진짜 진짜 잘 매는 트리밍버드 가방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끈이 주렁주렁 떨어지는 게 완전 멋있어요. 이게 지퍼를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이렇게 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열면은 진짜 많이 들어가요. 저는 이만 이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얼굴보다 다리가 마음에 드니까 여기서 인사를 할게요. 출근해보겠습니다. 안녕. 아, 화장해야 되나? 어떻게 생각해?
뭐 그냥 나도 조금만 하게.
이것만 나오면 가자. 아직 안 나왔어. 요전녀 같지 약간.
응. 아 근데 헤어 반다나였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이거라도.
아, 모자?
아, 어떡하지?
안 써도 되겠어?
<laughs> 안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너 지금
나 지금 나쁘지 않지 않아?
머리가 너무 아 그런가?
아, 머리 너무 폭탄머리지? 차 진짜 대박이에요. 완전 달궈졌어. 에어컨을 빡세게 틀었습니다.
나갈 준비를 한번 슬슬 해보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술 마시러 갈 거거든요. 원래 그냥 동네 나갈 때는 화장 거의 안 하는데 오늘은 왠지 사람을 좀 많이 마주칠 것 같아가지고 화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파티를 가는 거여가지고 그래도 자신감 충전용으로 화장해봅니다. 제가 원래 술 좋아하긴 하는데 뭔가 이렇게 각 잡고 술 마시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냥 밥 먹을 때 한 병씩 마시는 딱 그 정도로만 살았는데 오랜만에 좀 이렇게 각 잡고 마시러 가는 것 같아요. 그냥 한 번씩 생각해보면 옛날이랑 진짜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원래 노는 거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원래 파티 있다고 하면은 다 가가지고 신나게 놀고 오고 술도 자주 마시고 그랬었는데 완전 달라졌어, 진짜. 완전 노잼 인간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저만 좋으면 되니까. 막상 파티 가도 맨날 그냥 빨리 집 가게 돼가지고 잘 안 갔었는데 오늘은 친한 친구들이랑 다 같이 가는 거여서 일단 갔다가 정신없으면 그냥 나가서 술 마시면 되니까 재밌게 놀고 오겠습니다. 제가 엔간하면 술 마실 것 같은 날에는 평소보다 더 편하게 하고 다니거든요. 옷에 뭐 흘릴 수도 있어가지고 옷도 더 편하게 입고 다니고 집에 오면 화장 지울 정신도 없으니까 대충 그냥 폼클렌징으로만 지워도 되게 화장도 잘 안 한단 말이죠. 근데 오늘은 왠지 좀 하고 싶었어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그냥 이거 원피스 top에 바지만 입고 싶었는데 조금 추울 것 같아서 후드 집업까지 입었습니다. 위에 입은 이거 원피스 top은 저희 WETTAG 옷입니다. 블랙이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플라워 패턴이 쫘르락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단독으로 이것만 입어도 예쁘고 저처럼 바지 이렇게 같이 입어도 예뻐요. 이게 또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뒤에 스모킹 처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바스트가 좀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그냥 검은 색깔 추리닝 입었어요. 제가 진짜 자주 입는 신 추리닝. 위에 입은 후드 집업도 저희 WETTAG 겁니다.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막 걸치기 진짜 딱이에요. 핏이 진짜 딱 제가 좋아하는 귀여운 핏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밖에 없어요.
클럽 오면 거의 체형 있어가지고.
근데 얘가 클럽을 안 가잖아.
내가 클럽을 안 가서. 맞아.
너 뭐, 어디야?
그때가 마지막이야?
야, 그게 저번 달이니까.
진짜 오래됐다.
그, 사- 그 사이에 둘은 언제 왔어, 근데?